오케이, 아주 좋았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야, 위드미니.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전시장의 미니봇 김솔지 주임입니다. 오늘 제가 올려드릴 이제 영상 컨텐츠는요, 어, 제가 거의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출고기를 저도 이제 찍어보려고 계획을 했고요. 이렇게 약간 즉흥으로 촬영하는 게 너무 어색하기는 한데, 일단 고객님은 제가 촬영을 섭외가 조금 어려워서 제가 그 고객님을 만나기 전까지 어떻게 좀 준비를 하고 뭘 하는지 그런 거를 좀 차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차량이 도착하기 전이라서 고객님한테 이제 필요한 액세서리를 저를 구매하러 말자동차를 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 원래는 보통 이제 액세서리를 사러 이동할 때에 시승 차량을 예약해서 종종 가는데요. 오늘 제가 타고 가고 있는 차량은 바로 내돈내산 저의 차 레졸루트 에디션 쓰리도어 클래식 천오백 씨씨 모델입니다. 오! 지난 영상 때 저희가 그 단체 영상을 찍었었던 적이 한 번 있는데, 저희가 레졸루트 에디션 판매 최우수 지점이라서 기프트도 받았고 이벤트 겸 영상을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차를 전시했었는데 그게 바로 제 차입니다. 레졸루트, 저는 김솔지 주임이라서 레솔루트 에디션. 이 차의 약간 별명을 레솔루트로 지어줬어요. 차량을 처음 이제 구매를 하려고 했을 때에는 약간 되게 망설이긴 망설였는데 에디션이 너무 디자인도 예쁘고 기존 이제 쓰리도어, 파이브도어에는 나오지 않는 레벨 그린 컬러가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앞에 이제 보닛에 있는 그런 스트라이프 디자인도 정말 마음에 들어서 고민은 많이 했지만 결론은 구매를 했고요. 차를 구매하고 나니까 이제 슬슬 욕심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매번 이제 고객님들께 제가 그 기프트로 막 액세서리를 선물 드리긴 했는데, 이제 제 차에 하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타고 다니려고 했었는데 하나가 되고 두 개 되고 세 개 되고 막 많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뭐 미니 방향제, 이제 뭐 포인트 되는 이런 뭐 꽃 모양 그런 방향제라든지 향기를 좀 엄선해서 골랐습니다. 너무 차 안에서 향기가 이제 많이 나면은 머리가 아프니까 최대한 좀 연한 향기로 선택을 했고요. 어, ambient ligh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레졸루트 에디션 약간 녹색 계열로 해서 고정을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하단에는 귀엽게 이렇게 링을 끼워줬어요. 이거는 일 파트 조동환 과장님께서 선물해주신 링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이거 이렇게 미니 한정 약간 캠핑용 물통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저거는 제가 지금 원래 항상 제 여기 앞에 커피 꽂는 데다가 꽂아놓고 다니는데 지금은 저희 음료가 다 차 있어서 잠시 뒤로 밀어놨거든요. 저거는 이제 저희 과장님이, 오현석 과장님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약간 되게 귀한 템입니다, 저건. 아, 그리고 저 앞에 이렇게 고배지가 다 달려 있어요. 고배지는 또 저희 요정님이신 은희 대리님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차 이따가 여기 열어보면 있는데 팔에 이제 여자가 아무래도 운전을 하는 거라서 김성민 주임님이 문신토시를 선물해줬습니다. <laughs> <laughs> 문신 털 선물 주셔서 아주 가끔 이제 요긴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전시장에 고객님 차량이 도착해서 이제 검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대를 먼저 확인할게요. 네, 차대는 맞고 검수할 때 반지를 잠시 빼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고객님 차량이 온다고 해서 지금 받으러 내려왔습니다. 네, 방금 어제 작업 간 고객님 차량이 도착을 해서 지금 제가 전체적으로 틴팅 작업이 잘 됐는지 확인을 먼저 하려고요. 이렇게 작업이 된 이후에는 안쪽에 일단은 그 이제 약품을 뿌려가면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로 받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 네 개 다 지금 다 되어 있고요. 고객님이 이번에 하신 틴팅지는 버텍스, 버텍스로 전면, 측면, 후면 다 틴팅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작업이 다 된 차량을 좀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이제 출고 준비를 좀 해볼게요. 이제 고객님 번호판이 도착해서 제가 그 차량에 필요한 이제 물품들이랑 고객님 챙겨드릴 거를 좀 정리를 하면서 이동을 또 할 텐데요. 이번에 이제 가장 먼저 처음 출고하실 고객님이 이 고객님이신데, 보시면 이렇게 제가 따로 그 저 처음에 입사했을 때부터 양식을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개인 고객님이신지 아니면 법인 고객님이신지에 따라서 양식이 따로 있는데, 조금 제가 오버하면서 이렇게 한 걸 수도 있는데, 저는 되게 제가 까먹지 않도록 매일매일 조금 약간 매번 매번 있을 때마다 기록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제가 쓰기에는 너무 최적입니다. 그래서 빨리 일단 지나가 볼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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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태까지 다 쌓아서 이 이후에 이제 출고하신 그 고객님들이 오시더라도 제가 아 이때 자료를 보면서 저 혼자 기억할 수도 있고 하기에는 굉장히 전 잘하고 있다고 <laughs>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물건이랑 그 기프트 제가 챙겨드리기로 상담 때 약속했던 거는 바로바로 적어놔요. 그래서 이거를 보면서 챙기면은 고객님이 또 번거로우실 일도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짐을 챙겨보도록 할게요.
보통 이제 가장 많이 보시는 그 트렁크 정리함이 이 유니언잭 트렁크 정리함인데, 네? <laughs> 아, 과장님, 저희 과장님 픽으로 새로운 버전이 또 생겼어요. 이렇게 다른 버전이 있, 있습니다. 고객님이 그 차량 운전할 때 거치대 필요하시다고 하셔가지고 거치대는 제가 말자동차에서 어제 사왔었던 거치대. 기본적으로 이제 목 쿠션 세트랑 주차 번호판 두 가지, 그리고 키링 두 가지 이렇게 기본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은 뭐 따로 이렇게 여쭤봤을 때 추가로 저는 이거 필요 없고 이게 더 필요해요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그걸 좀 챙겨드리고 있고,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제 기본적인 세트로 어쨌든 트렁크는 항상 꽉 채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이 어쨌든 지점에서 좀 프로모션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출고하시는 고객님이 지금 제가 기본적으로 드리는 기프트 외에도 회사에서 지급하는 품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도 제가 출고 때 같이 드릴 상품입니다. 컨트리맨을 살 걸 그랬어요. <laughs> 일단은 트렁크에만 넣을 용품만 들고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라서 사무실에 트리가 있습니다. 차량 이제 출고 준비하기에는 여기 넓은 장소 이 끝자리가 가장 최적입니다. 네, 이제 물품을 챙겨서 아래로 내려왔고, 고객님 차량을 handover 전에 넣기 전에 이제 제가 항상 하는 그 출고 전 루틴? 예쁘게 이제 좀 깨끗하게 처음에 딱 문 열거나 타셨을 때 기분 좋으시라고 마른 수건 한 장이랑 그리고 젖은 수건 한 장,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리 클리너예요. 이제 겉에 유리도 이것도 조금 더 닦아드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많이 쓰는 이 도구는 이제 돌돌인데요. 이걸로 이제 바닥 아래 이제 매트라든지 아니면 트렁크들 먼지 있는 거를 저는 전부 다 돌돌이로 이거 제거를 해줍니다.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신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지만 그냥 이렇게 간 먼지들을 조금 이렇게 다 제거를 해줘요. 아마 카메라에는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먼지를 일단 한번 다 털고, 그런 다음에 이 마른 수건이 필요한 이유는 그 틴팅 작업을 하고 나면은 안쪽에 그 약품이 마르면서 살짝 얼룩이 생겨요. 그거를 또 닦아줍니다. 여기 위에 이런데 여기 안쪽에서 작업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다 닦아줘요. 이 유리 안쪽들로만 다 닦아줍니다. 이전에 아까 여기 물받이 종이를 다 제거를 해줄게요. 이렇게 제거하고 아래에 묻은 먼지 한번 제거해주고요. 이 사이사이 이렇게. 사실 보이진 않지만 이게 밝은 데로 가면은 얼룩덜룩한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면을 다 닦아줍니다.
내부에 이제 얼룩덜룩한 데를 다 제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이거 젖은 수건으로 저희가 차량이 뭐 평택에서 오면서 그리고 썬팅샵에서 오면서 계속 이제 캐리어에 오락내리락 하면서 발자국이 조금 있을 수는 있어요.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플라스틱 부분을 젖은 수건으로만 이렇게 딱 밑에만 닦아줘도 굉장히 깨끗해지거든요. 그거를 지금 다 또 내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이제 출고 준비를 마치고 고객님이 오시기 전에 필요한 서류들이랑 요거를 제가 파일로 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저를 통해서 이제 출고하시는 고객분들이 이 파일을 무조건 받으실 텐데, 음, 아래 보시면은 이제 언제 또 연락을 바로바로 주실 수 있도록 이제 명함이랑, 그리고 이제 하단에 그냥 제가 이제 뭐 스티커처럼 뽑아가지고 맨날 붙이는 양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축하 멘트랑 같이 이 파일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제 조금 이따 고객님 오시면 하이패스를 등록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량 등록증 이제 원본이랑, 그리고 저는 꼭 그 제가 복사를 따로 해서 사본을 뭐 아파트 바로 이제 들어가시면서 뭐 등록하실 수 있도록 등록증을 따로 이제 같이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제 정산 영수증까지 같이 담겨 있고요. 미니 차량 저공해 스티커도 안내를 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미니 warranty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저희 프로모션 일 년 운전자 보험을 가입 지원해드리는 이 담보 사항을 보실 수 있도록 같이 프린트해서 드리는데 두 장을 뽑아요. 그래서 고객님 서명을 받고 저희 회사에 제출을 하고요. 하나는 이제 어떤 담보 사항이 있는지랑 이제 고객센터 연락처 담겨 있는 요거 네, 같이 담아드리고 있습니다. 어, warranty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개개인마다 이제 다 설명해 주시는 그 방식들이 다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저는 한번 설명도 드리는데 중요한 것들은 제가 이렇게 출고 때 설명도 드리는데 집에 돌아가셔서도 어, 뭐를 조금 강조하셨더라 라는 거를 좀 아실 수 있도록 따로 이렇게 항상 좀 체크를 합니다. 여기에다가 어떤 방식으로 하셔도 되는지 이런 식으로 다 기록도 하고 이제 마지막에 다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이제 저는 진짜로 고객님만 맞이를 하면 되고요. 아쉽게도 고객님이 조금 이제 부끄러워 하셔서 오늘은 제가 출고 전에 어떻게까지만 하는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아마 이제 그 에스씨분들 개개인마다 이제 출고 스타일은 모두 다 다르실 거예요. 그리고 어, 챙겨드리는 그달의 프로모션 기프트들이라든지 그거는 매달 매달 달라지기 때문에 다 같을 수 없다는 점은 이제 참고를 부탁드리고요. 제 그 출고 준비하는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런 꼼꼼한 부분들이라든지 저의 방법이나 이런 게 마음에 드셨다 하면은 저를 통해서 또 구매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하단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제 친절하게 상담 그리고 구매 출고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따란따라따따.